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도를 보면서 용인의 바로 반도체가 세계적인 반도체로 발돋움하고 있는데, 그 지도를 보면서 용인 SK하이닉스 126만 평과 삼성이 이동읍과 남사읍에 215만 평에 무려 300조 원을 투자한다고 해서 지금 용인의 부동산 시장은 온통 반도체로 지금 물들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정확한 내용을 오늘 지도를 보면서 설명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는 용인 SK 하이닉스 반도체, 자, 여기입니다. 여기를 126만 평을 개발을 하면서 지금 현재 여기에 57번 도로를 중심으로 해서 엄청난 토목공사가 지금 천지개벽 또는 상전벽해가 될 수 있도록 요 부분을 지금 공사가 착공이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지역은 4년 동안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묶게 돼 있다가 최근에 이 원삼면 일대가 토지거래 허가지역으로 풀렸으니까 외지인도 이 주변에 토지는 투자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땅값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토지주는 가격을 거품이라고 할까 버블이라고 할까 이런 것이 좀 있어서 토지주는 지금 가격을 세게 부르고 있고, 땅을 살려고 하는 투자자는 적정한 가격에 살려다 보니까 이 가격 차이가 많이 나. 그래서 이쪽이 지금 토지거래 허가지역이 풀렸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거래가 활성화되지 않고 있는 데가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이고, 자, 방향을 조금 돌려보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는 이동읍과 남사읍이거든요. 이동읍과 남사읍, 여기가 남사에, 여기가 바로 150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가 들어오고, 여기는 삼성이 5개의 팹이라고는 5개의 공장이 들어온 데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삼성에서 무려 500조를 투자를 하고, 여기는 SK는 사기업이 산업단지를 개발하는 거고, 여기는 국가 산업단지입니다. 국토교통부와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토지 수용에 대해서 SK하이닉스 반도체는 토지 수용과 관련돼서 인허가를 받는데 엄청난 시간을 소비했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는 국가 산업단지이기 때문에 국가적인 그러한 공권력을 발휘해서 수용을 하고 나간다고 한다면은 LH가 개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그러한 국가산업단지가 되는데, 전문가적인 저의 입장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바로 여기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에는 128개의 유적지가 나왔습니다. 물론 토간묘라든지 그렇게 문화재 발굴로서 큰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지만은 어쨌든지 간에 문화재 발굴이 돼서 지금 공사는 진행하면서 그렇게 SK하이닉스 반도체를 개발하는데 큰 문제점이 없다고 SK 관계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걱정되는 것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는 여기 215만 평이 개발되는 이동읍과 남사읍은 여기가 한숨만 쉬던 아파트였어요. 한숨만 쉬던 아파트가 요게 발표가 됨과 동시에 불과 며칠 만에 1억이 올랐네, 2억이 올랐네 하고 얘기하고 있지만은, 바로 여기 노란 선, 아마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보실지 모르겠네요. 여기가 바로 처인성입니다. 처인성은 고려시대에 항몽전쟁으로 해서 유명했던 데가 바로 여기인데, 요 부분이 다 평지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대해 상당한 많은 유적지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지 간에 그건 차후에 문화재 발굴 조사를 더 해봐야 알겠지만은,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 삼성과 같이 개발되는 215만 평, 무려 300조 투자입니다. 여기는 126만 평이 개발되는 원삼 SK 하이닉스, 여기는 126만 평이 개발되면서 120조가 투자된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러면은 용인 남사와 원삼 SK 하이닉스의 대략적인 전체적인 주변 지역 도로 문제를 먼저 얘기한다면은, 가장 먼저 경부고속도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제2경부고속도로, 이게 바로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원삼 IC가 생기면서 그래서 세종 서울간 고속도로가 첫 번째 이슈가 되겠고, 두 번째는 용인시에서 지금 용인 특례시장하고 있던 이상일 용인시장이 야심차게 이 도로를 만든다는 겁니다. 이 도로가 뭐냐? 반도체 고속도로입니다.
반도체 고속도로는 경부고속도로의 기흥에서부터 시작해서 여기에 나와 있는 이쪽에 이동 남사 쪽을 거쳐서 원삼을 거쳐서 백암을 거쳐서 중부고속도로 가는 이 반도체 고속도로. 이 반도체 고속도로가 된다고 한다면은 용인이 지금 핫이슈로 많이 떠오르고 있지만 용인의 동과 서를 가로지르는 아주 엄청난 그런 파장을 불러올 것이라고 생각이 들면서, 자, 그 다음에 철도입니다. 제가 항시 강조하는 것이 도로와 철도가 새로 신설지는 지역에 투자를 해라. 그래야 돈이 든다는 건데, 자, 여기 동탄 부발선입니다. 이 동탄 부발선이 여기 이쪽에 나와 있어 원삼역이 생기면서 이쪽으로 쭉 빠지면서 평택 부발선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그러한 철도 문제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내용이 바로 요 내용이 되겠는데, 바로 여기에 대한 도로가 반도체 고속도로 철도는 물론이거니와, 자, 여기 318호선이 여기로 통과가 됩니다. 318호선. 또 여기에 나와 있는 도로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85번 도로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바로 요 도로입니다. 84호선이죠. 그 용이 담겨져 있다고 하는, 사암리에 있다고 하는 사암저수지 밑에 바로 여기 84호선. 이런 부분들이 도로와 철도 굵직한 부분만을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앞으로 향후 용인 원삼 SK 하이닉스는 이 주변이 교통의 대란이 올 것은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 용인시에서는 바로 이 주변 지역에 24군데 정도의 농어촌 도로를 8m로 확장한다는 그런 성장관리 계획도 발표를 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하여튼 이 주변에 엄청난 앞으로의 수요가 주택 수요, 먹고 자고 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다는 공간이 필요하다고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그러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다고 한다면은 우측 상단에 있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 전화를 해주시면 제가 아는 데까지 성실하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러한 지역을 전문적으로 분석하는 바로 매주 목요일마다 김형선 박사의 연구소에서는 토지 특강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토지 투자 특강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그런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성심껏 전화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남사 반도체, 원삼 SK 반도체를 중점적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항상 김형선 박사의 연구소를 그 동영상 시청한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